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에이비씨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라. 음이 아닌 정수라 했으니까 영도 가능하고요. 영 또는 자연수로 해가지고 세 개 더해서 칠 된다. 자, 요런 건 이제 부정방정식의 해의 개수 구하는 문제로서 우리가 어, 그 뭡니까? 중복조합의 대표적인 이제 예가 되는데, 나번 조건 한번 봅시다. 이의 A승, 사의 B승은 팔의 배수다. 근데 요거 밑을 이로 통일할 수 있잖아요. 이의 제곱이니까 A 플러스 이비승이다 하는 거죠. 요게 팔의 배수다. 팔이라는 건 이의 삼승이잖아요. 요거의 배수니까 이거에 어떤 수를 곱한 것이 얘가 된다라는 말이거든요. 그죠? 그 얘기는 뭡니까? 이게 뭐 오일 수도 있고 뭐 뭐일 수도 있고 하다는 얘기는 A 플러스 이비가 일단 어, 요게 삼이 돼야 됩니다. 아니면 뭐 삼보다 크면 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이다 라고 할 게 아니라 삼 이상이면 되는 거죠. 최소한 세 개는 돼야 되는 거죠. 이가. 그죠? 요렇게 예, 됩니다. 자, 그러면 요러한 조건 하에서 요거를 만족하는 걸 우리가 찾으면 되겠네요. 그죠? 뭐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까? B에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B를 기준으로 합시다. 이거는 뭐 그냥 노가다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 B가 예를 들어서 영일 때, B가 영일 때 어떻게 됩니까? A는 어, 삼부터 가능하죠. 그죠? 그리고 A하고 B가 정해지면 C는 자동으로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C를 뭐 우리가 억지로 결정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B가 영인 경우에 얘는 삼에서부터 어디까지가 가능하냐? 어, 뭐, 에, 삼, 사, 오, 육 뭐 다 가능한데 칠을 넘어서면 안 되죠. 그래서 삼에서부터 얘는 칠까지 가능하다. 그죠? 그러면 A가 칠이고 B가 영인 경우는 이게 영으로 좀 고정해 놨을 때 얘기입니다. 그때는 C도 영이 된다. 그럼 얘는 삼, 사, 오, 육, 칠이면 사, 삼, 이, 일, 공이 되겠네요. 이렇게 하나씩 짝지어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게 총 몇 가지입니까? 이게 총 다섯 가지 경우가 있다. 이 순서쌍의 개수가 다섯 가지죠. 자, 만약에 그런 식으로 이제 따지면 된다. B가 일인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B가 일인 경우에는 요게 이제 이가 되니까 결국 A는 일보다만 일 이상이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일에서부터 쭉 나올 수가 있는데 어디까지 나올 수 있냐면 B가 이미 일이기 때문에 A가 칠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죠? B가 일이기 때문에 A가 육까지 가능해요. B가 일로 고정시켜 놓고, 자, 이건 영으로 고정시켜 놨을 때, 얘는 일로 고정시켜 놨을 때 얘기입니다. 이때 C는 자동 결정되죠. 일, 일일 때는 얘는 이제 오가 될 것이고요. 쭉 해가지고 얘가 어, 영까지. 어? 항상 C는 영까지 가능하죠. 그럼 이건 몇 가지입니까? 이거 여섯 가지죠.
자, 이런 식으로 따져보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b가 어, 이가 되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b가 이가 되는 경우는 몇 가지 가능하죠? 얘는 이게 하나가 어, 더 늘 겁니다. 어, 그죠? 느나요? 아니지. b가 이면 이게 사니까 뭐 a가 아무거나 돼도 상관없구나. 그죠? 그 a가 영도 되네. 그죠? 그죠? a가 영도 가능합니다. 요 위의 경우에는 a가 영인 거는 안 됐지만 여기는 영도 가능해요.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가능하겠습니까? 여기 이니까 오까지 가능하겠네요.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이때는 반대죠. 얘하고 오부터 시작해서, 아니 오냐? 오가 아니지. 오가 안 됩니다. 합이 칠이니까 얘가 이면 이면 이미 벌써 뭐야? 어, 보자. 이게 영, 이니까 맞네. 예, 이게 오다. 오부터 얘는 영까지 거꾸로다. 그래서 몇 가지입니까? 또 여섯 가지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따져보면 되죠. 더 따져보겠습니다. A, B, C가 예를 들어서 뭐 삼이다. 응? B가 삼인 경우는 여기다 이제 삼 넣으면 이게 벌써 육이 되니까 이게 뭐 A는 이거랑 똑같죠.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가능합니까? 오까지는 대신 안 되고요. 합이 칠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영부터 사까지. 얘는 반대로 해서 사부터 영까지. 이건 거꾸로 써주면 되겠네, 이제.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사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요즘부터 뭐 기계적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죠. 얘가 사일 때는 영부터 어, 삼까지 가능하고 얘는 삼부터 영까지 가능하고 얘가 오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영부터 어, 이까지 가능하겠죠. 얘는 이부터 영까지 자동으로 결정되는 거고 육일 때는 어떨까? 육일 때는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영까지. 얘가 칠이면 이건 뭐 볼 것도 없이 영, 영 되는 수밖에 없겠지. 자, 그럼 이건 총 몇 가지냐? 음, 요게 다섯 가지, 요게 네 가지, 요거 세 가지. 하나씩 줄어드네, 이제. 요거 두 가지, 요거 한 가지. 그러면 됐죠. 요것들 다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해서 이게 스물한 가지인가요? 그죠? 스물한 가지. 일, 이, 삼, 사, 오, 육은 스물한 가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십일 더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서른두 가지 경우가 나오겠다. 어, 중복조합을 거의 이용하지 않고 그냥 노가다로 구해봤습니다. 뭐 사실 중복조합을 쓴다고 해도 그냥 한 방에 딱 나오진 않고 좀 경우를 나눠야 되기 때문에 뭐 시간적으로 큰 차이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것들을 총 몇 가지입니까? 이거 여덟 가지 경우로 나눠서 구하는 것이 생각하기가 쉽습니다.